얼른 얼른 구매하세요. 삼백사십일 번 싱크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쪽에 유리장식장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요. 상부장 쭉 한번 보면 연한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색상이 되어 있고 유리장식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상판은 이탈리아 세라믹 상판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느낌 한번 쭉 한번 보시고요. 하부장, 하부장은 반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도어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부터 보면 입출 밥솥장부터 이렇게 서랍장이 있고요. 아일랜드 두 번째는 삼 단 서랍으로 히든 서랍장까지 해서 삼 단 서랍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모델하우스가 참 좋은 게 양념 선반장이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중앙 부분에는 프라이팬, 프라이팬 넣을 수 있는 서랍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수전, 배수구통 모두, 아, 후드까지 모두 전부 다, 어, 샘플 채취 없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아일랜드 부분에, 어, 선반장까지, 어, 수납력을 대폭 늘려놨습니다. 자, 삼백사십일 번 싱크대 한번 봤고요. 삼백사십일 번의 독특한 점, 자, 여기 보시는 유리, 상부장 유리장식장으로 해서 좀 더 디자인이 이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수전, 배수구통, 후드 모두 샘플 채취 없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양념 서랍장이 좀 크게 만들어져 있어서 그게 아주, 음, 수납하기도 좋고 선이를 좀 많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 싱크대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별 무늬 없이 이제 패드 소재로 도어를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는 세련되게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뭐 이렇게 또 사용을 하겠죠. 그리고 이탈리아 세라믹 상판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마지막 마감판도, 어, 합판으로 되어 있지 않고 이탈리아 세라믹 상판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백사십일 번 싱크대 확인했고요. 자, 얼른 얼른 구매하세요.